오! 후, 우추추추. 사장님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왔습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네.
드디어 이걸 보러 오네요.
네, 네.
너무 보고 싶었어요. 네.
종이보드도 이제 생산을 할 수 있고 플라스틱 트레이도 같이 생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네. 하나요?
선수 포장도 가능합니다.
세 개가 같이 되는 거는 처음 본 것 같아요.
네, 네.
유럽에서 갖고 오신 거 맞죠?
네, 이태리에서 수입해온 설비고요.
아, 유럽 가니까 거의 슈퍼마켓마다 다 종이보드 막 달려 있더라고요.
유럽은 플라스틱을 만들어내거나 생산을 하면 세금을 부과하게 돼 있습니다.
어, 그거 되게 싫다. <laughs> 아니, 이거.
한 오 년 전, 십 년 전만 해도 좋은 플라스틱을 쓰자라는 추세였는데 플라스틱을 이제 감량화하는 정책으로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포장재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어. 네.
기존 플라스틱 트레이 스킨을 하면은 라벨이나 이런 거를 많이 붙이게 됩니다.
맞아요.
근데 종이 스킨 같은 경우에는 인쇄되어 있는 면에 이미 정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라벨을 안 붙이거나 아니면 하나만 붙이거나 총 포장 비용 자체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제품을 이제 뜯고요.
음, 한번 뜯어보세요. 어, 음.
칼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뜯, 뜯는다면 순수한 종이와 필름까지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
네. 남편들이 좋아한다고.
아, 아,
남편들이 좋아한다고. <laughs> 남편들이 보통 쓰레기 버리잖아요. 근데 <laughs> 남편들이 보통 쓰레기 버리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분리해가지고 딱 버리면 되니까 그런 <laughs> 소비자의 니즈들도 있다.
네, 네.
이 종이보드 개발하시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애로사항이 많죠?
종이를 아시는 분은 이제 필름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시고 필름을 잘 아시는 분들은 종이에 대한 정보가 부족한데, 보드 같은 경우에는 종이랑 필름에 대한 지식을 갖고 있어야지 원하시는 제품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이게 또 기계랑 필름이랑 보드랑 다 맞아야 되잖아요. 네.
삼박자가 다 맞아야지 정말 원활한 생산 그리고 원활한 제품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쵸. 네. 저희 파파스컷 이 세대 보드 제작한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 품질은요, 뭐 입체적으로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유럽 같은 경우에는 또 엄청 큰 제품들이 있습니다. 덩어리. 우리는 팔 센티미터도 할 수 있다, 십 센티미터도 할 수 있다, 십오 센티미터도 할 수 있다.
네. 십오 센티미터면 거의 케이크 아닌가요?
어, 맞습니다.
종이보드를 도입하고 있는 업체들이 어떻게 좀 늘어나고 있나요?
점점 많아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문의 전화 같은 것도 많이 오고요.
저희도 이제 문의 전화가 많고요. 재밌는 스토리는 이제 앞뒤가 인쇄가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앞면은 본인이 지출을 하고 뒷면은 지원을 받아서 뭐 시의 홍보나 군의 홍보, 행사 뭐 이런 정보를 바-, 담을 수 있는 거죠.
네. 아, 아, 홍보, 그쵸. 뒤에는 전단지가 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새로운 비즈니스 영역이 창출이 되는데 이, 이거 하나로.
새로
보드를 쓰다 보니까 약간 단점들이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어느 정도 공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렇게 종이 트레이가 나오기도 합니다.
음.
기본적인 원리는 똑같습니다. 네.
여기 요쪽에 이제 정보나 이런 것들이 더 되는 거고.
네, 네.
네.
그리고 이쪽 면도 인쇄가 가능하고요.
아, 그렇네요.
아래, 뒷, 아래쪽 면도 인쇄가 가능합니다.
네.
대안으로 될 수 있는데 유럽에서 오다 보니까 단가가 워낙 세서 아직 도입이 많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죠. 음. 요, 요거 한번 뜯어봐도 돼요? 종이하고 필름을 어떻게 더 쉽게 분리를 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라 그러더라고요.
기술이. 이게 아마 오븐용이라서 좀 더 세게 돼 있을 거예요.
어. 아, 비슷한데요? <laughs>
돼 있을 거예요.
이게 오븐용이라서 좀 세다고 합니다. 아, 아, 괜찮네요. 여기, 요쪽에가 좀 필름이 실링이 강하게 된 것 같고요. 근데 어쨌든 쉽진 않다. 비즈니스 계속 하실 건데 어떤 전망을 갖고 좀 하시려고 하시는지.
저희 한국의 트렌드 자체가 유럽의 포장 트렌드를 많이 쫓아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플라스틱 사용량을 절감하는 정책이 될 것 같아요.
아, 지금은요? 네. 네, 네.
정부에서는 그거에 맞춰서 그걸 대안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종이 포장재가 더 많아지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자, 오늘 그 유럽에서 건너온 선진 종이보드 포장기계 봤는데요. 진짜 갖고 싶은 기계네요. <laughs> 어쨌든 잘 보고 가고요.
네.
그렇게 큰 시장은 아니지만 스타트하는 입장에서 같이 잘 협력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어떠셨나요? 컨텐츠 괜찮았죠? 자, 그러시면 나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숙성파파였습니다. 안녕.